확인 구 번에 일 번. 자, 오엑스하고요. x가 될 거고요. 삼하고 이를 어디다 줘야지 팔을 만들어지냐. 삼하고 이를 이렇게 만들어야지 여기가 삼 엑스, 오 엑스가 되겠죠? 삼 엑스, 오 엑스가 둘 다 플러스가 되면 이제 확인 팔 엑스는 됐고 삼이 만들어지느냐, 플러스 요거하고 요거 곱해주면 삼 만들어지네요. 됐죠? 이 번 일단은 삼, 사, 삼의 중간 거부터 해보자. 음. 그 다음에 이 에이, 육 에이도 있고 에이, 십이 에이도 있어요. 여러 개 있는데요. 자, 일단 중간 거 해놨고 오하고 일이니까 오, 사, 이십, 요거 삼, 어, 여기다 오 주면 좋겠다. 오하고 일 주면 여기 오, 사, 이십 에이, 여기는 삼 에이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주고 여기다 플러스 준다면 마이너스 이십에다가 플러스 삼이니까 십칠 만들어줬고 요거 요거 곱해주면 마이너스 오. 어, 됐네요. 인수분해. 삼 번. 어, 일단은 삼 엑스하고 삼 엑스로 만들어보자. 안 되면은 x, 구 엑스도 돼야 돼요. 사하고 일로 가면 좋겠죠. 사, 삼, 십이. 어, 사 와이하고 y 이렇게 주면은 여기가 십이 엑스와이, 삼 엑스와이니까 둘 다 마이너스 처리해주면 얘가 만들어지고 끝에 거 곱해주면 사 와이 제곱 만들어지네요. 사 번 일단은 삼 에이하고 이 에이로 가봅시다. 그 다음에 얘는 육하고 일로 가봅시다. 육하고 일로 가보면 요거도 육하고 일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삼하고 이로 가보면은 여기다가 삼하고 여기 삼하고 이로 가보면 삼하고 이로 가보면 여기 삼하고 여기다 이를 한번 가볼게요. 여러 개 이제 왔다 갔다 막 하면서 해야 돼요. 여기는 뭐야? 구 에이가 되고 여기는 사 에이가 되니까 둘 다 마이너스 처리하면 되겠네요. 마이너스 구 에이, 마이너스 사 에이, 마이너스 십삼 에이비 나왔고 어, 여기 B, 어, B를 붙여야 되겠죠? 음, B 붙여야 돼서 이렇게 좀 끝에 거 곱해주면 육 비 제곱 어, 됐네요. 인수분해 됐습니다.